여러분 잘 쉬셨습니까? 오늘 월요일 우리 한 주간을 시작하는 오늘 주님 안에서 주님 말씀과 더불어서 오늘 복된 하루가 되어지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우리 교우들이 우리 이 시간 깨서 이 시간 못 나오신 몇 분은 집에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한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리고 대부분의 우리 교우들은 집에서 쉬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자녀들 아마 집에서 쉬고 계실 겁니다. 우리 모든 우리 교우들을 대신해서 여기 모인 우리 믿음의 교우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우들을 대표해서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믿음의 우리 일꾼들이다. 기도의 일꾼들이다. 여러분들의 이 간절한 기도가 우리 교우들을 위한 우리 간절한 기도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지금 시편 23편의 말씀을 지금 계속해서 몇 번 나누어서 나누고 있는데, 시편 23편의 말씀이 이번 이 새벽 기도 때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은혜가 되어지면 좋겠습니다. 저도 시편 23편 저도 자주 읽고 여러분도 자주 읽지만 이번에 말씀을 나누고 준비하면서 좀 저도 귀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읽은 이 말씀 가운데 우리 5절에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 시편을 쓴 다윗의 신앙 또 믿음의 고백인데, 더불어서 지난 2000년, 3000년 동안 이 믿음의 백성들이 이 시편을 그리고 이 부분의 말씀을 고백하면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하는, 목전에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이 원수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로 하여금 가장 상대적인, 또 때로는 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나를 공격하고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 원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런 원수들 앞에서 나에게 상을 차려주신다. 그리고 우리에게 내 그럼으로 인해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우리 성경적으로 우리 성도들의 궁극적인 원수는 뭔가 하면은 악한 영 사탄입니다. 우리 성경 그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성경에서 이것을 대적 마귀다, 대적 사탄이다, 사탄 마귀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부분 여러 표현들이 있지만 이 부분은 영적인 악한 영이라고 말하는 게 제일 좋겠죠. 악한 영. 이 마귀는 평생 성도를 따라다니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멀어지도록 우리를 분리시키고 나누도록 하고, 그리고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는 것이 바로 이 사탄 원수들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이 원수의 목전에서, 원수 바로 앞에서 상을 차려주시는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다. 그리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이 중동지방의 양들이, 제가 한두 번 더 이야기했었는데, 이 중동지방의 양들이 가장 어려운 일, 위험한 고비가 무엇인가 하면 이 골짜기를 따라서 이 고원지대로 올라가는 일이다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양떼의 풀을 먹이기 위해서 계절에 따른 장소죠. 방목장 같은 이제 여기를 끌고 올라가는 일인데, 이 목자들은 이 양들이 당도하기 전에 또 여기에 도착하기도 전에 안전하게 쉬고 양식을 공급받을 수 있는 평편하고 또 넓은 바위를 찾기도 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양지 바른 곳을 찾아서 미리 답사를 해서 알아둔다고 합니다. 이런 데를 그 사람들 뭐냐면 매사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그래요. 매사. 이게 매사가 뭔가면 그들의 이제 고산지대 쪽에 높은 쪽에 양들이 편히 쉴 수 있고 먹을 수도 있는 편안한 곳, 안전한 곳, 이것을 매사다 이렇게 이야기한답니다. 이곳에 일단 도달하게 된 목자들은 먼저 주변의 독풀들을 다 제거하고 또 양들이 빠지지 않도록 물 웅덩이라든지 또 거기에 뭐 마실 물이 있는 샘이 있는지 이런 살펴서 주변 환경을 정리하고 깨끗이 한다고 합니다. 이게 바로 목자들이 준비하는 일이라는 거죠. 그리고 맹수들의 불의한 습격에 대비해서 울타리를 만들어서 자기 양들이 안심하고 지낼 수 있도록 그래서 준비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먹을 것을 준비를 해준다고 합니다. 주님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신다. 이게 밥상을 말하는 겁니까? 뭐 여기서는 테이블이다 이렇게 되어 있지만 어쨌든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라는 이 말씀은 바로 이런 상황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길들을 거쳐서 이 지난번 말씀드릴 때 이 골짜기로 올라올 때 낭떠러지 떨어질 수도 있고 언덕에서 넘어질 수도 있고, 이 양들이 제대로 말을 잘 안 들으니까 또 고집도 세고, 그래서 이런 사고들이 많은데 어쨌든 여기까지 지친 이 양들이 올라오면 그곳에서 먹을 수 있는 풍성한 양식을 먹을 수 있는 곳으로 준비해 주는, 그래서 이 양들이 그곳에 와서 힘든 과정들을 거쳐 왔지만은 그러나 그곳에 오면 마음껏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 그런 밥상이 주어진다 하는 겁니다. 뭐 양들한테 밥상이라는 것은 초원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표현할 수 있는 말이 아마 우리 인간적으로 말한다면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고 아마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 역시 이 로마의 감옥에서 시련의 시간을 보내면서도 또 뿐만 아니라 여러 군데 이 힘든 일, 뭐 감옥에 갇히고 많이 맞고 이런 여러 과정들이 있었는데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이 약속을 하게 되어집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풍성한 대로 너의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것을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채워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게 지금 사도 바울도 이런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것이 무슨 편한 상황 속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이 힘든 삶의 과정을, 힘든 사역의 과정을 거친 다음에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갇히기도 하고 매를 맞기도 하고 이런 상황들에 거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것을 채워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을, 이것도 감옥에 있는 빌립보가 감옥 밖에 있는 이 교인들에게 전하고 있다고 볼 때, 이 믿음이라는 것이 뿐만 아니라 하나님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존귀한 삶을 살아가는가, 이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의 인생 여정에는 이런 아까 말씀 매사, 산 위에 편히 쉬고 먹을 수 있는 그런 매사의 은총, 이 풍성 공부의 은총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사람들이 어렵고 힘들고 때로는 풍랑 같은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저 높은 곳 고원의 목초지에 예비된 이런 그 상, 여기 성경에서 표현하는 이 상, 이런 것을 우리들이 기대한다면은 우리 지금 믿음의 길들이 힘들고 어렵기는 하지만 그러나 이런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품에 언젠가는 하나님 우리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품에 안겼을 때에 이런 목초지와 같은 여기 상에는 주님께서 베푸는 상이 있다고 했을 때, 그러니까 받는 상이 아니라 이런 목초지에 먹을 수 있는 영적인 표현이지만 상징적이지만 이런 상이 있을 때 우리들은 시련을 견뎌낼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바로 믿음의 소망인 것이죠. 이런 믿음의 소망이 있는 사람들은 지금의 우리 현실의 이 삶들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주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내일의 잔치상을 기대한다고 한다면 오늘의 고통도 슬기롭게 이겨나갈 수 있는 것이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목자들은 골짜기로 오르면서 조금씩 지쳐가는 양들에게 아마 이런 이야기를 하겠죠. 야, 조금만 참아라. 조금만 참으면, 조금만 참고 이기면 힘들지만 곧 매사에 도착하게 된단다. 거기에 가면 안전하고 거기에 가면 먹을 것이 풍성한 것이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원수의 목전에서 경험하는 바로 은혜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은혜죠. 기대감 속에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상을 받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하는 이런 은혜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만약에 여기에서 이 말씀 가운데 또 하나의 은혜는 치유의 은혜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믿음의 여정에서 상처들이 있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내가 잘못해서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 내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 공동체가 줄 수도 있는 그런 상처들이 있습니다. 그 당시 유대 땅에서 이 양을 치던 이런 사람들, 이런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름철에 이제 그 양들을 공격하는 가장 큰 원수가 파리떼라고 합니다. 파리. 근데 이 파리도 종류가 많다고 그래요. 동물들의 <clears throat> 달라붙는 또 괴롭히는 여러 종류의 파리가 있는데, 그 가운데서 코파리, 이 코파리가 가장 이 양들에게는 가장 좀 불편하기도 하고 위협적인 이 파리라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작은 파리는 <clears throat> 이 양의 코에 덮인 이 촉촉하고 또 거기에 있는 끈끈한 이 점막에 알을 낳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 코파리가. 그래서 여기에 알을 낳으면 이 알을 낳으려고 이제 끊임없이 와서 달라붙고 뭐 쫓아내고 그래도 달라붙게 되어지는데, 만약에 이 코파리가 그것을 양 그 코에 알을 낳아버리면 실제 며칠 내로 부화해서 이 작고 가늘은 유충이 콧구멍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콧구멍 통해서 들어가게 되어지면 양의 머리까지 들어가게 되어지고 각종 질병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이 코파리다. 그래서 이 양들이 파리들이 와서 뭐 융잉거리고 와서 괴롭힐 때 쫓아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렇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이 고통스러운 양들은 머리를 나무나 바위에 부딪히면서 대굴대굴 굴르는 것이 바로 양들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팔레스타인 목자들이 이런 것을 알기 때문에 여러 가지 향료를 섞은 올리브 기름, 이 사람들은 올리브 기름 자체에 치료제를 쓰지 않습니까?
우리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 가다가 다시 올리브 기름 썼다고 하지 않습니까? 이 올리브 기름을 양의 코라든지 양의 눈이라든지 아니면 목이라든지 상처난 곳이라 이런 데다가 발라주어서 이거 치료해주는 일이 바로 이제 목자들이 하는 일이라고 합니다. 심한 경우에는 아예 양의 머리를 거의 기름을 부어버려서, 올리브 기름 부어버려서 치료하기도 하고, 더 심할 때는 양의 그 기록에 보면 이 양의 머리를 기름통에다가 아예 집어 넣어서 잠기도록 할 정도로 양을 그렇게 치료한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이때 사용되는 올리브 기름은, 여기 나와 있는 기름은 양들의 치유를 위해서 쓰임 받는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파리떼 공격을 받지 않도록 양을 보호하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기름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우리들이 일반적으로는 풍성한 것을 상징하고 풍성한 것을 주시는구나 라고 하지만은 이 정확한 의미는 양의 아픈 상처들을 치유하는 효과다. 그러니까 이 목자가 기름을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런 은혜가 이 양들에게 주어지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려줍니다. 그래서 우리 성경 사도 야고보는 야고보서에 보면 교회 지도자들이 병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뭐라 합니까? 5장에 보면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 뭐 그런 것은 아닌데 어느 교단서는 이렇게 기도하러 무슨 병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러 갈 때 이 작은 이렇게 기름을 담은 올리브 기름을 가진 통을 가지고 가더라고요. 실제 있습니다. 제가 봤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래서 기도할 때 이 기름을 발라서 머리에다가 이렇게 발라주고 십자가를 하고 기도해 주는 것을 실제 봤습니다. 그래서 아마 성경에 있는 글자 그대로 이 부분을 잘 받아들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닌가. 그런데 그렇게 교회 지도자들에게 사도 야고보는 말하죠. 주의 이름을 기름을 바르면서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이 상처받는 성도들에게 줄 수 있는 기도의 은혜. 더욱더 귀한 것은 성령의 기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기름. 이사야 선지자가 이사야 61장에 보면 성령의 기름이 부으심이 임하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슬퍼하는 자에게 화관을 주어서 그 죄를 대신하여 기쁨으로 그 슬픔을 대신할 것이다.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죠. 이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있으면 그 사람의 병을 치유하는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오늘 시편 5절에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이 부분입니다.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그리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부어서 우리를 치유케 하시는, 치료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그 잔이 넘치는 감사의 삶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사람의 위로가 필요하죠. 사람의 진정한 위로가 함께 해주고 또 말을 나눠주고 또 믿음으로 나눠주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사람이 사람을 위로한다는 것은 아시죠? 한계가 있습니다. 완전하지는 못하죠. 인간의 상처 깊은 곳을 꿰뚫어 보시는 하나님의 영, 이 심령, 이 성령의 힘, 이 주님의 그 영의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임할 때만이 완벽한 치유의 은혜가 이루어진다는 것을 마음속에 간직하시고 우리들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길 바랍니다. 주님, 나에게 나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내 깊은 곳에 있는 내가 말할 수 없는, 말하지 못하는 이 아픔 속에 있는 그 치유, 상처를 주님의 기름 부으심으로 치유해 주십시오. 우리 가족들이 가지고 있는, 때로는 우리 교회가 가지고 있는, 아니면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이 상처들을 주님께서 성령의 기름으로 우리에게 임해서 부어주셔서 우리가 치유받게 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이 간절한 기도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 기도합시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 원수의 목전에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먹을 상을 차려주시고 우리의 상처를 치유해주는 이런 기름을 부어주셔서 내 삶이 온전히 주님 안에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고 고백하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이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인간의 위로 감당할 수 없는 이 모든, 우리 인간의 치료, 이 감당할 수 있는 이 모든 곳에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성령의 기름이 우리에게 임해서 완전한 치유의 은혜를 받는 우리 믿음의 백성들, 우리 믿음의 교우들이 되어지기를 진심으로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그 은혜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